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합시다. 칼럼 진행합니다. 변화. 한 뼘만큼은 마음이 커진 것 같습니다. 미운 것도 적어지고 가엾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적어지고 그럴 수 있겠지 하는 마음이 듭니다. 한 뼘만큼은 믿음도 커진 것 같습니다. 걱정해 보았자 소용없는 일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걱정하기보다 차라리 기도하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주님께서 이루시고 기쁨을 주신 것이라는 마음이 듭니다. 한 뼘만큼은 사랑도 커진 것 같습니다. 가슴 아프게 해도 지 마음 얼마나 아프길래 그럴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마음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더 애틋한 가엾음이 마음에 다가옵니다. 더 많이 위로하고 더 많이 사랑하자 하는 마음이 듭니다. 한 뼘만큼은 이해도 커진 것 같습니다. 이해 안 돼도 사람은 누구나 다르고 입장도 다르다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해 안 돼도 시간 가면 이해될 것이다. 마음 먹어져 조금 여유가 생깁니다. 감정의 기폭이 전보다는 확실히 유연해짐을 느낍니다. 능력도 한 뼘만큼은 커진 것 같습니다. 지금 안 돼도 조그만 마음이 조금은 적어지고 이루면 되지 뭐 하는 여유가 생깁니다. 어떤 일이든 될 것이다 하는 마음에 편안함을 가집니다. 어려움은 다만 기쁨을 극대화시킬 축복의 요소라 여겨져 마음이 편해집니다. 사람은 누구나 변화됩니다. 좋은 면의 변화가 이루어질 수도 있고 좋지 못한 면의 변화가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삶의 여정 중에 하나님과 사람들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변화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변화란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또 두려워해서도 안 됩니다. 변화란 누구나 있는 것이니 받아들이되 그 변화를 통해 기쁨을 일구도록 애써야 합니다. 상황도 변화되고 나도 변화되고 내 주변 사람들도 변화됩니다.
그 모든 변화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람을 사랑하며 우리 모두를 기쁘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 삶의 능력으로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랑하고 기뻐하며 애틋한 마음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무엇 하나 소중하다 생각하면 우리들에게 있어서 큰 위로와 힘을 얻게 됩니다. 소중함을 품은 삶은 아름다운 삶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힘내서 기쁘게 사랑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꼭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